안녕하세요. 카오디오 전문 브랜드 무스웨이입니다. 오늘은 하만카돈 오디오의 BMW M3 차량의 카오디오 튜닝 작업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 하만카돈 오디오가 적용된 오늘의 엠쓰리 차량은 열한 개의 스피커와 외장 앰프로 구성되어 있지만 모두를 만족시키기에는 아쉬움이 따릅니다. 무스웨이 DSP앰프 디팔로 완벽한 고객님만의 사운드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무스웨이 베스트셀러 디팔은 디에스피와 파워앰프가 결합된 제품으로 팔 채널의 앰프와 십 채널의 DSP 회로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순정 대비 세 배의 강력한 출력과 삼십일 밴드의 주파수를 정밀 튜닝할 수 있는 DSP 회로가 내장된 제품으로 스피커의 성능을 향상시키기 가장 효과적인 제품입니다. AUX 및 광신호, high input 옵션의 고음질 블루투스 등 다양한 입력 방식을 지원하며 컴팩트한 크기와 모던한 디자인으로 장착 위치에 제한이 적은 것도 장점입니다. 또한 저전력 고효율 설계로 만들어져 전기차나 하이브리드카에서도 민감한 전기 문제 없이 최고의 사운드를 즐길 수 있습니다. 장착은 무스웨이의 전용 피엔피 케이블로 작업됩니다. BMW M3 하만카돈 오디오 시스템 커넥터를 꽂고 무스웨이 plug and play 케이블을 꽂으면 장착이 끝납니다. 무손상 사운드 업그레이드란 슬로건처럼 차량 배선을 자르거나 훼손하지 않으면서 빠르고 안전하게 장착이 완료됩니다. 장착 후에는 디팔의 DSP 세팅을 진행합니다. 오디오 전문 장비로 차량의 오디오 사운드를 분석하여 객관적 데이터를 기반으로 디에스피의 time level 이퀄라이저 등 다양한 기능을 활용해 오디오 전문가의 노하우 담긴 섬세한 세팅으로 마무리하였습니다. 무손상 설치로 안전하고 내장 디에스피로 사용자 맞춤 사운드 작성이 가능한 무스웨이로 행복한 car life를 시작해 보십시오. 감사합니다.